네, 안녕하십니까, 김박사입니다. 네, 오늘 MDERMA JET을 이용해서 발모 시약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에 대한 intensity는 face의 intensity 7로 두고서 테스트를 했습니다. 중간에 조금 센 것 같아서 6으로 둬서 바꾸기도 했고요. 시약을 이렇게 syringe에다가 담아서 고정시킨 다음에 앞에 louver가 없이 머리에다 두고서 바로 시약을 MDERMA JET을 이용해서 투약했습니다. 이렇게 또 syringe에다가 또 충진을 한 다음에 계속 이렇게 활용을 했고요. 보통 그냥 쓰게 되면 2mm에서 2.5mm 정도 이렇게 해서 계속 활용을 했고요. 아마 그 사이드에 있는 머리카락보다는 가운데 있는 부분이 머리카락이 많이 탈모 현상이 좀 있어서 그 부분하고 앞부분에 있는 데에다가 이렇게 발모 시약을 갖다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